예, 안녕하세요. 무인카페 데이원입니다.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무인 세탁소와 무인 카페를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보통은 원룸을 갖고 있는 건물주님이 하는 방식이고요. 어, 맨 꼭대기층은 보통은 건물주님이 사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이 층, 삼 층을 원룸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죠. 그리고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어, 이 원룸이 주변에 많은 곳 같은 경우에는 어, 평수가 작기 때, 작고 약간 이렇게 이불 같은 걸 말릴 때가 많이 없어요. 작은 것들은 어떻게 말릴 수 있겠죠. 말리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, 무인 세탁소가 이런 상권에서 좀 많이 어, 적용이 잘 되는데요. 그리고 무인이 있는 어, 이런 곳 같은 경우에는 좀 어, 시장이 조금 더 오랫동안 돌아가요. 근데 그렇게 빨리 돌아가는 그런 타입은 아니란 말이죠. 그래서 어, 월세도 싸고 뭐 전반적으로 괜찮은 편입니다. 근데 이제 남한테 어, 요거를 임대료를 받고 뭐 이런 것보다는 어, 건물이 손상이 안 되고 그 이 층, 삼 층에 사는 사람들이 음식 냄새나 이런 거에서 항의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일 층에 무인 카페를, 무인 카페와 무인 세탁소를 같이 놓고 어, 다른 거주지에 있는 원룸 촌에 있는 사람이 이쪽으로 와서 세탁도 하고 커피도 한 잔 마시고 뭐 이렇게 가는 시스템으로 본다고 하면은 어, 어, 좀 이 소비 촉진을 둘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어, 창업을 성공화시킬 수 있을 걸로 저희가 지금 일단 보고 있으니까요. 한번 그 요 창업을 하실 때 저희 무인 카페로 한번 시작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